네, 안녕하세요. 요로코롬입니다. 요즘 누나가 야근이 잦아서 같이 촬영하기가 힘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친구와 함께 진행하려고 합니다. <laughs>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진짜 인사 말고 <laughs> 자기소개도 좀 해주세요.
저는 최근에 슬라임을 좋아하게 됐다.
최근에 계기가 있나요?
딸기잼 슬라임을 보고 너무 먹고 싶어서 한번 만들고 싶었어요.
네. 독특한 계기네요. 다 다른 혹시 그럼 만들고 싶은 슬라임도 있나요?
제일 만들고 싶은 거는 중앙,
여름이니까 곧.
네, 상큼한 게 아주 좋더라고요.
상큼한 거 좋죠. 자, 그러면 오늘은 네, 지금까지 요로코롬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벤트죠?
네, 구독자 400명 돌파 및 500명 돌파 예정 이벤트로 저희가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와!
네, 큰 건 아니고요. 구독자 가운데 요로코롬 4행시 또는 요로코롬 관련 영상을 보고 인상적인 댓글이나 원하시는 컨텐츠를 달아주신 분들 가운데 인상적인 댓글을 뽑아 리뷰를 하기 위해 쌓아놓은 슬라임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락을 아주 빠르게 드리겠습니다. 아니, 왜 리뷰하려고 산 슬라임을 드리는 거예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는데, 이 누나가 이제 슬라임 리뷰를 하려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슬라임을 곳곳에서 많이 사갖고 가지고 와, 집으로 갖고 와요. 집으로 갖고 오는데 이제 누나도 바쁘고 저도 바쁘다 보니까 이게 슬라임이 점점 쌓이더라고요. 그래서 분배를 위해, 자원의 효율적인 분배를 위해서 이벤트 및 슬라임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 이거 끝나고 하나 주시는 건가요?
당연히 드려야죠.
네, 감사합니다.
저녁 때 사드리겠으니까. <laughs> 드시고 싶은 거 있나요?
저는 순두부찌개.
아, 저녁 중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참고로 이 영상을 보시는 가운데 구독자분이 400명이 넘어서 있긴 한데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 높은 당첨 확률로 당첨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봄맞이 공짜로 슬라임을 얻어서 기분 좋은 하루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요로코롬 채널이었고요.
원하시는 콘텐츠나 기타 등등 영상으로 다시 적당한 가운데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수고했어.
끝이에요?
끝이야. 아쉽니?